우리는 사람들이 쓰는 단어들을 보게 되면 그 시대 사람들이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때에 웰빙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웰빙이 뭔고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육체적, 정신적 건강의 조화를 통해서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삶의 유형이나 문화. 이 말처럼 사람들은 그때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추구하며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기도 하였고 정신 건강을 위해서 여행도 하며 자신의 마음을 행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소확행, 욜로라는 단어가 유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소확행의 사전적 의미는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작지만 확실하게 실현 가능한 행복 또는 그러한 행복을 추구하는 삶의 경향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무언가 큰 일을 이루어 행복을 찾기보다는 작은 일, 즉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욜로라는 말은 이 시대 많은 젊은이들이 추구하는 것인데 사전을 찾아보니 현재 자신의 행복을 가장 중시하고 소비하는 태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일 일은 모르겠고 지금 행복을 위해서 나는 지금 돈을 쓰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행복을 위해서 비싼 차도 사고 여행도 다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또 새롭게 등장하는 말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바로 워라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의 사전적 의미는 일과 삶의 균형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1970년대 후반 영국에서 사용된 단어인데 개인의 업무와 사생활 간의 균형을 이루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각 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워라벨, 그러니까 워크와 라이프와 밸런스를 각 앞글자를 따서 워라벨이라는 단어를 부르고 있습니다. 워라벨은 연봉에 상관없이 높은 업무 강도에 시달리거나 퇴근 후 SNS로 업무 지시, 잦은 야근 등으로 개인적인 삶이 없어진 현대사회에서 직장이나 직업을 선택할 때에 고려하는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대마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지향하는 삶의 방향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들의 공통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행복을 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웰빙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욜로하며, 행복을 위해서 워라벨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행복을 원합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 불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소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행복입니다. 며칠 전 길을 가는데 어떤 학생 둘이서 대화하는 것을 우연찮게 듣게 되었습니다. 어떤 한 친구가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너 행복하니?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무엇이라 답했겠습니까? 아니, 나는 행복하지 않아 라고 답을 하였습니다. 한반도 역사상 가장 부유하고 가장 잘 사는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행복지수는 OECD 국가 중에서 거의 꼴찌 37개국 중에 35위라고 합니다. 이는 아이들의 행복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의 행복지수도 거의 꼴찌 수준을 헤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위해서 달려왔는데 우리의 인생은 결코 행복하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는데 왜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행복하지 않은 것일까요? 성경은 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미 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 답이 무엇입니까? 그 답은 바로 인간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죄를 범하는 순간 우리 안에 있던 그 기쁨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인고 하니 인간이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인간을 쫓아내셨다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잘 아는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쫓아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에덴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에덴의 뜻은 바로 기쁨입니다. 기쁨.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기쁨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을 찾는 길이 성경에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잃어버렸던 기쁨, 그 에덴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그것도 바로 우리가 잃었던 그 기쁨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우리가 늘 언제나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나 혼례 잔치에 가셨는데 거기에 잔치에 모든 포도주가 다 떨어졌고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로 바꾸셨다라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기를 이 말씀을 순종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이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 성경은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게 되면 사흘째 되던 날이라는 표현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원문을 보게 되면 그리고라는 단어가 앞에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문을 충실해서 보게 되면 그리고 사흘째 되던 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가 붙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로 앞장 1장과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1장은 태초의 말씀이 계시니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창세기 1장과 이 요한복음이 굉장히 비슷하게 시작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에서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라는 이 말씀처럼 요한복음 1장에서는 그 이튿날, 그 이튿날 하며 창세기의 말씀과 굉장히 비슷하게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의 창조의 완성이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바로 일곱째 날 안식하시는 것으로 창조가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흘째 되던 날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바로 창조의 완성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천지 창조를 완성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도 사흘째 되는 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재창조를 완성하실 것을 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가나 혼례 잔치에 있었던 표적이 궁극적으로 향하는 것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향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바로 가나 혼인 잔치에서 포도주가 다 떨어진 상황과 같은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의 문화에서 포도주는 축제의 상징이었으며 잔치집의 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 잔치에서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는 것은 그 잔치는 이미 망해버린 잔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쁨의 축제가 되어야 그 자리가 슬픔의 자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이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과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기쁨을 잃어버린 인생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욜로라 하고 워라밸이라 하며 행복을 찾아보지만 진정한 행복은 찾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인생을 끊임없이 행복하기를 위해서 살아가지만 왜 우리는 포도가 떨어진 잔치집처럼 살아가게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그 공간이 비어져 있으니 우리는 늘 언제나 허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 세상의 그 모습으로 그 마음을 채우려고 해도 그 공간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공간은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그 텅 빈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길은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다. 오직 주님만이 그 길을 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덴에서 쫓겨난 순간부터 우리 인간은 기쁨을 잃어버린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잃어버렸던 그 기쁨을 누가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그 기쁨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가나 혼례잔치에 예수님과 예수님 어머니와 마리아와 제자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초대되었던 그 잔치 자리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디 가서 포도주를 좀 더 구해오라라는 이야기인지 정확한 의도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을 통해서 이 잔치집이 예수님의 집과 굉장히 가까운 친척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가 그 잔치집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사실에 대해서 깊이 있게 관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답합니까? 우리 오늘 본문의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답하십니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버릇없는 대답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이해하다 보면 이 말씀에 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왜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 하고 불렀던 것일까요? 아니, 어떻게 어머니에게 여자여 할 수 있나라고 우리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원문을 보게 되면 이 여자여라는 단어는 기네라는 단어로서 마담, 부인이라는 뜻으로 여자를 높이는 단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 하는 것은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그때 당시의 문헌을 보게 되면 그때 사회상에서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 하고 부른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 하고 불렀던 것일까요? 우리는 이를 또 한 번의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향해 여자여 하고 부른 장면을 보게 되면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9장 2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언제 하신 말씀인 것처럼 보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상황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 하고 부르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그가 이제 어머니 마리아의 한 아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공생애를 시작하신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공성의 시작과 완성을 이 여자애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은 한 여자의, 한 여인의 아들이 아니라 이제 세상 죄를 짊어지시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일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 하시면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눈에 띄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때라는 단어입니다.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과연 그때는 언제일까요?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이 본문에도 6번이나 더 이 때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중 한 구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17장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이 때가 언제인 것 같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 받으시는 때, 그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는 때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리아의 반응이 나오는데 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어머니 마리아가 그 잔치집 하인들에게 뭐라 말씀합니까? 예수님께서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 쇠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그곳에는 유대인의 정결 의식에 사용되는 돌 항아리 6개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정결 의식을 따라 그 돌 항아리에 있는 물로 그들의 손과 발을 씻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물로 자신의 손과 발을 씻음으로써 그들은 자신이 정결해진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진정 그들이 그와 같은 예식을 한다고 해서 그들이 진정으로 정결해졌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미나게도 돌 항아리가 몇 개 있다라고 말씀합니까? 6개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숫자 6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완전수 7에서 1을 뺀 숫자가 바로 6입니다. 그러니까 그 6개의 돌 항아리에 있는 물은 그들을 온전하게도 그들을 정결하게도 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정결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종교의식이나 어떤 종교의식이 우리를 정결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정결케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종들에게 6개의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하십니다. 그러니 종들이 그 돌 항아리 아기까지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것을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물이 언제 포도주로 변했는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물이 포도주로 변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신랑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안 좋은 포도주를 내어놓는데 당신은 어떻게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1절 말씀을 보니 이 사건이 예수님의 행한 첫 번째 표적이라 말씀합니다. 요한복음은 이와 같은 사건에 대해서 표적이라 이야기합니다. 앞에 세 복음서에서는 이적, 능력이라는 단어, 두나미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표적, 표지판이라는 뜻을 가진 세메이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왜 요한 사도는 앞에 복음서와 다르게 표적, 표지판이라는 뜻을 가진 세메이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를 그때 당시 초대교회를 상황을 보게 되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 초대교회는 이 예수님의 기적을 이해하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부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냐며 그것을 신화와 같은 이야기로 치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그 이적을 맹목적으로 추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이적을 하셨으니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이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요한 사도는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이적을 이적이라 하지 않고 왜 표적이라 기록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그 이적은 그 이적이 목적이 아니라 무언가 가르키는 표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그 이적의 표적, 그 표지, 그가 가리키는 방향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오늘 본문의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어떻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까? 그를 믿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그를 믿었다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제자들이 믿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운 종들이 믿은 것이 아니라 그 포도주의 맛을 본 연회장이 믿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믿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표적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제자들의 믿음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표적을 보고 믿는 사람은 바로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표적의 본질은 바로 믿음입니다. 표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어진 우리에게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행하신 표적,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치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다 떨어진 그와 같은 상황에 있는 기쁨을 잃어버린 인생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마지막 때가 되어서 그 기쁨을 온전히 회복하겠지만 지금도 하나님은 그 기쁨을 알게 하셔서 마지막을 소망하며 산 소망이 있는 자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자신에게 예수의 흔적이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 예수의 흔적은 우리에게 표적이 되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할 것입니다. 세상은 혼란스럽고 많은 미혹의 소리들을 성도들을 향해서 도전해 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말씀처럼 우리도 이 시대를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진교교회 성도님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믿음으로 끝까지 이 경주를 이어내시는, 끝까지 달려가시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